안녕하십니까. 바른 북소리 정북방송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. 어, 제가 오늘 기사를 하나 봤습니다. 어떤 기사였냐면, 하는 일 없이 세금만 축내는 깡통위원회 삼백 개 쳐낸다, 뭐 이런 제목의 기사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 정부 소속 위원회들이 있고요. 그리고 또 대통령실 소속 그런 위원회들이 있나 봅니다. 이천십칠 년 말에 원래 이렇게 중앙정부 소속 위원회가 오백오십육 개였는데, 예, 그런데 지금 작년 말 현재 육백삼십일 개라는 겁니다. 그러니까 사 년간에 칠십오 개가 늘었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거기에 보면 대통령실 소속 위원회는 뭐 스무 개라는 거죠. 그런데 한 위원회당 평균 삼십삼억이 예산을 쓴다고 합니다. 연평균이죠. 현 정부에서는 이 위원회들을 없애겠다 이렇게 하나 봅니다. 이 위원회들이 공공부문에 있는 이런 비효율적인 이런 위원회이기 때문에 경제위기 극복을 위해서 이 위원회들을 없앤다는 겁니다. 그런데 우리는 이게 자본주의 국가가 아닙니까? 자본주의 국가는 돈부터 먼저 따지는 거죠. 그런데 이렇게 비효율적인 위원회들을 조직을 해서 몇 년씩 운영을 한다는 것, 이거는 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. 자본주의가 그렇게 허술합니까? 그렇진 않잖아요. 그래 보면 결국은 이 위원회들을 없애겠다는 거는 이 기사에 나오는 것처럼 뭐 이천십칠 년부터 뭐 따졌으니까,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부터면 그 문재인 정권 들어섰을 때죠. 그러니까 전 정권 때 만들어진 위원회들을 없애겠다, 이런 뜻으로 저는 읽히거든요. 제 판단이 잘못된지 모르겠지만, 그런데 전 정권이라고 해서 비효율적인, 그리고 정말 있으나 마나한 그런 위원회들을 조직했던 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그런 조직, 위원회를 조직하고 하면 또 예산이 들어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런데 정권이 바뀌었다고 해서 이 위원회가 비효율적이다, 있으나 마나하다, 이렇게 결론을 내리고 그 위원회들을 없앤다는 것, 이거는 옳지 않다고 봅니다. 저는 뭐 기사에 쓴 대로 이야기하더라도 뭐 위원회당 삼십삼억의 예산이 들어간다고 하지 않았습니까? 그러면 뭐 스무 개를 없앤다고 해도 육백육십억입니다. 그러면 우리 국가 예산에서 육백육십억은 세 발의 피죠. 대신 그 위원회들이 존재함으로 해서 입을 우리 사회적 예, 이득, 이런 거는 더 큰 거 아니겠습니까? 제가 남한에 와서 보니까 이렇게 정권이 바뀌면 뭐 물갈이 몽땅 되더라고요.
그러니까 이게 오 년밖에 안 가는 거 아닙니까? 정권이 바뀌면 정책이 바뀌고 또 사람이 바뀌고 이러면 공무원들 자체가 정신을 차리겠습니까? 정책의 일관성, 이거는 사람과 조직이 달린 겁니다. 그거는. 어떤 정책을 가지고 어떤 사람들이 그 정책을 끊임없이 끌고 나가는가 하는 건 그건 중요한 문제죠. 우리 사회가 혼돈에 빠지지 않도록 하는 데서 가장 중요한 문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북한도 마찬가지로 자기 정치 제도에 맞는 그런 조직 기구들을 내오고 유지하고 있고, 또 그리고 또 직무 이런 각종 편제들을 내오고 그것들을 유지하고 있습니다. 어느 사회나 마찬가지죠. 그러니까 북한도 마찬가지인 겁니다. 그러면 북한에서는 이 조직 기구들을 어떻게 내오고 어떻게 유지할까, 여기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북한에서는 조직기구 그리고 또 직무 이런 편제들을 내올 때 타당성 조사를 합니다. 그러니까 이 기구나 이 직무를 만들어낼 때 이 기구나 직무가 앞으로 국가와 인민들을 위해서 어느 정도로 필요한가, 그리고 또 어떤 효과를 볼 수 있나, 그리고 여기에 들어가는 예산은 얼마인가, 이 예산대 우리 국가나 인민들이 어느 만큼 그 이득을 볼 수 있나, 이런 걸 타당성을 조사를 하는 겁니다. 흔히 알려져 있기는 사회주의는 뭐 돈은 안 따지는 걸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? 그렇지만 이렇게 조사를 한다는 거죠. 타당성 조사를. 마지막에 사회정치적 효과까지 다, 다 조사를 합니다. 우리가 흔히 북한에서는 돈을 따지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건 뭐 사람을 위해서 뭐 이런 건 돈 따지지 않는다 이런 이야기를 흔히 하지 않습니까? 어떤 일들을 볼 수 있냐면, 등대섬에서 생활하고 있는 아이 한 명을 위해서 분교를 조직하고 거기에 선생님이 가서 있는다든지, 이런 거는 다른 나라들에서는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실례들인 거죠. 이런 경우에는 사회 정치적인 효과 그런 걸 보고 결정을 하는 거란 말이에요. 그렇지만 일반적으로는 모든 걸 타당성 조사를 한다는 겁니다. 그러면 그 조사를 어디서 하냐? 그거는 조직지도부에서 합니다. 당중앙위원회 조직지도부. 조직지도부 안에 그런 기구 편제를 전문적으로 그 보는 그런 부서가 따로 있습니다. 그리고 그 부서의 부서장도 조직지도부 부부장인 겁니다. 그러니까 인민군에서도 기구를 만들어내고 편제 직무도 만들어내야 됩니다. 그러면 인민군에서는 누가 이런 걸 보내야? 그건 인민군에서 총정치국 안에 전문적으로 그런 기구나 편제 직무를 만들어내는데 이 타당성 조사를 하고 결정을 하는 그런 부서가 있는 겁니다. 그 부서의 책임자도 총정치국 조직부국장 이런 겁니다.
총정치국 조직부국장은 군단 정치원보다 반급이 낮습니다. 자, 이렇게 북쪽에서도 이런 조직기구를 내올 때는 타당성 조사를 하고 조직기구를 내온다는 것, 그리고 또 조직기구뿐 아니고 편제직무를 만들어낼 때도 이렇게 타당성 조사를 다 합니다. 그런데 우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그런 걸 하지 않는다는 건 전 이해가 되지 않더라고요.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조직기구를 만들 때는 정말 그 우리 사회에 필요한 것인가, 필요하지 않은 것인가, 이건 타당성을 다 조사를 하고 만들어내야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런데 법으로 규정되어 있는 기구조차도 대통령이 바뀌면 없애겠다, 이렇게 하는 건 잘못된 거죠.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